안녕하십니까. 한반도안보전략연구원 부원장 김완규입니다. 오늘은 한 달을 앞둔 미 대선 정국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. 해리스와 트럼프 간 대결로 치러지고 있는 이번 미국 대선은 미국 정치사상 그 전례를 찾아볼 수 없을 정도로 그야말로 예측 불허 경쟁을 벌이고 있습니다. 바이든의 전격적인 대선 경주 중도 사퇴, 미 역사상 대선 후보로서 최초의 흑인 여성인 해리스 등장, 트럼프에 대한 2차례에 걸친 암살 시도 등 돌발 변수 발생으로 정치 지형이 흔들리면서 한치 앞을 내다볼 수 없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 것입니다. 현재 여론조사 결과들을 보면 여론조사 기관에 따라 양자 간 지지율이 엎치락뒤치락하면서 전혀 예상할 수 없는 박빙의 접전 양상을 보이고 있습니다. 민주당 내부에서는 여론조사 결과 해리스가 근소한 차이로 트럼프를 앞서는 것으로 나오지만 마음을 놓아서는 안 된다는 경계심이 확산되고 있고, 공화당 내부에서는 트럼프 막말과 갈라치기 행태에 우려를 표하고 있는 중입니다. 이러한 대혼전 양상을 보이고 있는 미 대선 경주에서 과거 미 대선 경험을 볼 때 주의해야 할 세 개의 포인트가 있다고 하겠습니다. 첫째, 선거인단 선거라는 미국의 독특한 대선 제도입니다. 이러한 독특한 제도 때문에 21세기 들어 전국 투표에서 승리하고서도 선거인단 투표에서 패배하여 백악관 입성에 실패한 사례가 두 번이나 있었다는 것입니다. 민주당의 앨고어 부통령과 공화당의 조지부시 텍사스 주지사 간 대결이었던 2000년 대선에서 앨고어는 전국 투표율에서 48.4% 대 47.9%로 부시를 앞섬으로써 54만여 표를 더 득표했으나 25인의 선거인단이 걸린 플로리다주에서 패배, 당선에 필요한 선거인단 수 확보에 실패함으로써 대선에서 패배하였습니다. 2016년 트럼프와 힐러리 간 벌어진 대선에서도 힐러리가 전국 투표율에서 48.1% 대 46.2%로 트럼프를 앞서면서 300만 표를 더 득표했으나 역시 선거인단 수 확보에서 트럼프에 패배하여 백악관 입성에 실패했습니다. 이러한 사례들을 감안할 때 여론조사 결과 지지율이 앞서겠다고 해서 승리할 것이라고 예단하는 것은 금물이라고 하겠습니다. 실제로 네이트 실버 등 여론조사 전문가들은 여론조사 결과들을 분석한 결과 현재 해리스가 전국 투표에서는 이기고 선거인단 투표에서 질 확률이 25%이나 그 반대인 전국 투표에서 지고 선거인단 투표에서 이길 확률은 0.2%에 불과하다는 연구 결과를 내놓겠습니다. 둘째, 트럼프는 2010년 대선과 2020년 대선에서 득표율이 여론조사에서 나온 지지율보다 항상 높게 나왔습니다. 이는 트럼프에 대한 지지를 밝히기를 거부하는 샤이 트럼프들이 분명히 존재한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.
그 예로 2016년 대선과 2020년 대선 당시 최대 경합주인 위스콘신주와 펜실베니아주 선거 결과를 들 수 있겠습니다. 위스콘신주 경우 2016년 대선 때는 투표 결과 트럼프의 투표율이 여론조사 지지율보다 7% 높게 나왔고 2020년 대선 때는 5%가 더 높게 나왔습니다. 펜실베니아주 경우에도 2010년 대선 때는 투표 결과 트럼프 투표율이 여론조사 지지율보다 7.5%가 더 나왔고 2020년 대선 때는 3.8%가 더 나왔습니다. 따라서 여론조사 결과를 그대로 믿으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. 셋째, TV토론에서 해리스 선전, 트럼프에 대한 2차 암살 시도에도 불구하고 대선 승패를 결정하는 아리조나, 조지아, 미시건, 네바다, 노스캐롤라이나, 펜실베니아, 위스콘신 등 7개 경합주 여론이 근본적으로 변하지 않았다는 점입니다. 이는 10월 1일 정치 전문 매체 더 힐이 38개 여론조사 결과를 평균한 결과 5개에서 해리스와 트럼프 중 어느 한쪽이 일방적으로 앞서는 것이 아니라 양자 간 지지율이 1% 미만에서 엎치락뒤치락 하고 있고 위스콘신과 네바다주에서만 해리스가 2% 이내로 앞서는 것으로 나타난 데서 드러나고 있습니다. 이와 같이 경합주 지지율도 판을 뒤흔들 만한 변화가 없이 막상막하가 지속되고 있어 대선 전망이 더욱 어려워지고 있습니다. 이상 살펴본 바와 같이 이번 미 대선은 끝나야 끝났다고 할 수 있는 누가 승리할지 전혀 예상할 수 없는 예측 불허의 양상을 보이는 중입니다. 이것이 현재 여론조사에서 해리스가 근소하게 앞서는 것으로 나와도 대선 승리를 보장할 수 없는 이유입니다. 따라서 우리는 미 대선 정국주의를 면밀히 관찰하면서 발생할 수 있는 다양한 경우 수에 대비하여 면밀한 대응책을 마련해 나가야 할 것입니다. 오늘은 대선 한 달 앞둔 미 대선 전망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. 시청자 여러분은 미 대선 전국에 대한 이해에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